환불을 구현하려면 어떻게 될까요? Refund로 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가면 되겠죠? 여기서 얘도 transaction을 이렇게 만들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하나 만들게요. Order item을 이렇게 하시고 근데 여기서 만약에 quantity랑 어, refund quantity랑 quantity랑 같으면 더 이상 할 건 없어요. 그렇죠? Refund quantity랑 quantity랑 이렇게 했을 때 더 이상 할 게 없다. 어, 그쵸? 자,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전체 취소니까 여기서 이제 pay price죠. 어떤 거를 여기다 다 넣어주고 음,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실행하면 잘 되네요.
자, 그럼 정산을, 정산 query를 한번 대충 짜볼까요? 그러면은 오더 아이템에서 대체 우리는 얼마를 벌었는가? 그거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Pay price 이렇게 벌었는가? 아니죠. 일단 뭐가 빠져야 돼요? 피지 fee가 빠져야죠. 그 다음 또 뭐가 빠져야 돼요? 우리 도매가잖아요. 도매가. 우리가 뭐, 뭐 허공에서 물질을 만들어서 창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, 이걸 팔기 위해서 뭔가를 사왔을 거 아니에요. 우리가 도매가로 뭔가를 사왔다. 그냥 곱하기 뭐 하면 돼요? Quantity 이만큼 남았다. 이만큼 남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뭐를 빼야 돼요? 일, 십, 백, 천만, 십만, 십일만 원이 이렇게 나오네요. 어, refund를, 그러니까 뭐 빼기는 뭐 딱히 상관이 없죠. 네, 어차피 우선순위가 딱히 정해진 건 없기 때문에. 네, 이게 이제 더쌤 뺄셈은 결합법칙인가요? 결합법칙에 의해서 네, 얘를 앞에 두던 뒤에 두던 수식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빼기만으로. 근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게 환불이 나왔잖아요. 네, 요거는 뭘까요, 여러분? 요거 어떻게 해서 손해가 날 수가 있죠? 환불을 해줬는데 오히려 손해가 났어요. 이게 왜 그럴까요, 여러분? 아무튼 민식님, 요거는 뭐 딱히 빼는 순서는 상관없어요. 이제 결제 가격에다가 뭐예요? 결제 수수료 빼고, 수수료를 우리가 먹을 수 없으니까 그 다음 뭐예요? 도매가 빼고, 그 다음 뭐예요? 환불 가격 이걸 뺀다. 자, 왜, 왜, 왜 어떻게 마이너스가 날 수 있을까요? 여러분 이제 요거를 이제 잘 이해하시죠? 네. 여러분이 이제 소비자를 상담, 소비자를 상대하잖아요. 소비자 상대잖아요. 그 다음에 여러분은 뭐예요? 도매업자도 상대하죠.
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이 여러분 이제 여러분 이제 쇼핑몰 주인, 결국 여러분이 해주는 건 뭐예요? 이 뭐냐 주문, 이 사람이 소비자가 여러분한테 뭔가를 어, 배송해 달라고 하면은 여러분이 이 사람한테 물건을 사서 물건을 사서 그쵸? 이 사람한테 보내는 거예요. 그게 끝이에요. 그런데 여러분 항상 이 사람은 환불에 대한 위험을 떠안아야 돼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려워요. 네. 그러니까 이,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안경을 오백 개를 샀다. <laughs> 근데 오백 개 환불해주세요. 소비자 보호법에 따라서 무조건 환불해줘야 돼요. 그러면은 이 사람도 여기서 환불해줘야 되냐? 그게 제가 법을 잘 모르겠는데 그 도매분들은 잘 안 해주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네. 그게 맞는지 모르겠지만, 네. 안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서 특히 동대문에는 환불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정말 하자가 있지 않은 이상. 아무튼 그래서 요거를 그러면은 나머지를 어떻게 되냐? 네, 진짜 이거 이렇게 된 거예요. 이 사람이 이렇게 손해를 본 겁니다. 한번 볼까요? 어, 이 사람 이제 요분은 이제 요거를 어떻게 했다? 그, 그거죠. 네, 적자예요, 적자. 환불이 많으면 적자가 납니다. 그 다음에 이분은 뭐다? 만약에 이제 흑자가 났다 하더라도 여기서 나중에 이제 세금도 내야 되거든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쇼핑몰이 이렇게 어렵습니다. 어, 자, 아무튼 여기까지는 잘 된 겁니다. 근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? 네. 근데 요거를 잠깐만요. 음, 일단 요거를 환불까지 하시죠. 이번 주문을 환불.